할렐루야. 날마다 주만 바라보는 여러분의 삶 속에 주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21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9절에서 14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9절에서 14절 말씀, 제가 먼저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멘. 우리는 어제 새벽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삶으로 드리는 예배의 중요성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배와 삶이 절대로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는 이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또한 이렇게 계속 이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것들은 사랑 가운데서 이 모든 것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삶의 열매는 구체적으로 사랑으로 모든 것들이 나타나야만 진정한 삶의 예배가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사랑은 그러면 어떤 것이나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것, 이게 바로 사랑이라는 겁니다. 사랑은 거짓이 없다는 겁니다. 사랑은 악과 짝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늘 항상 선에 속하는 이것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전제로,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사랑의 구체적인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10절에서 14절은 계속 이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먼저 이제 나오는 것이 사랑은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이 말은 사랑은 우리가 가족처럼 대하는 거라는, 가족처럼. 사랑은 이 가족처럼 대해야만이 진정한 이 사랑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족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각별하잖아요. 가족은 남들하고 달라요. 남들은 뭐 정말 이렇게 나하고 별로 상관, 길 가다가 지나가는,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어떠든지 간에 거기에 대해서 막 깊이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나 내 가족들, 우리 집에 함께 정말 이렇게 살고 있는 내 형제, 자매, 부모, 모든 자식, 여기에 대해서는 달라요. 누군가 아프다 그러면요, 온통 마음이 그곳에 다 가 있어요. 누군가 정말 힘들다 그러면 그 힘든 것이 내가 느껴져요. 이게 가족이에요, 가족이에요. 가족은 이렇게 돼야 돼. 사랑은 이런 식으로 해야지, 우리가 그냥 말로만 뭐 형제님 사랑합니다, 자매님 사랑합니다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아픔을 실제로 느낄 수 있어야 되만이 가족이라는 것이죠. 가족처럼 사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누굽니까? 우리는 그냥 그저 사람들이 모여있는, 함께 모여있는 공동체가 아니에요. 우리는 어떤 뭐 친목단체도 아니에요. 우리는 가족이에요. 예수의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요 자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사랑이 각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형제가 아파할 때 내가 함께 아파해야 된다는 겁니다. 형제가 힘들어할 때 내가 같이 힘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너 아픈 건 네 아픈 거고 너 힘든 건 너 힘든 거지 나하고 뭔 상관이냐. 안 그래도 골치 아픈 게 많은데 내가 그것까지 어떻게 신경 쓰냐. 그러면 진짜 가족이 아니에요. 가족은 이 모든 걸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진짜 가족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파할 때 함께 아파하고, 힘들어할 때 함께 힘들어하고, 함께 그 마음을 느끼면서 나의 문제로 안고 기도하는 이것이 될 때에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제자가 스승에게, 스승님, 몸의 중심은 어디입니까? 그러니까 스승이 이야기를 합니다. 몸의 중심은 너의 몸에서 지금 가장 아픈 것이 너의 중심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굉장히 깊이 있는 말이에요. 그래요. 우리는 누군가 아프면 온통 그냥 거기에 모두가 다 중심이 다 쏠려버리죠. 마음이 다 쏠려버립니다. 가족들은요. 뭐 누군가 갑자기 아프다고 해보세요. 그럼 갑자기 관심 없던 사람이 막 그냥 최고의 관심이 대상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모두가 정말 쏠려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신경 쓰고 그 중심을 어떻게 도울까 이렇게 하는 식으로 가버리는 겁니다. 우리의 중심은, 우리 교회 공동체 연약한 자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약하고 힘들고 어려움 당하는 사람이 중심이 돼야 되는 겁니다. 세상의 중심은 잘난 사람들이, 부유한 사람들이, 권력 있는 자가 중심이에요. 그러나 예수 공동체, 예수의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가 자매가 모인 이곳은 힘들고 지치고 아픈 사람이 우리의 중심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요 자매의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삶의 예배라는 겁니다. 삶의 예배는 막연하지 않아요. 추상적이지 않아요. 삶의 예배는 굉장히 구체적이라는 것을 삶의 예배를 12장에 들어가면서 딱 이야기하고 난 후에 바로 삶의 예배는 이렇게 하는 것이 삶의 예배다 하고 지금 이어서 9절에서 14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랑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사랑은 서로 존경하고 높여주는 게 사랑이에요. 사랑은요. 그래서 존경하기를 먼저 하라는 겁니다. 존경하기를. 누가 나를 존경해 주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하라는 겁니다. 내가 먼저요. 내가 먼저. 사랑은 그 정말 가치를 아는 게, 가치를 알아야만이, 그 상대의 가치를 알아야만이 사랑을 제대로 해요. 상대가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상대가 내가 나의 애인으로 여기면 내가 있는 거는 다 줘도 아깝지 않아요. 상대가 내 사랑하는 자식이라 그러면 모든 걸 다 줘도 뭐 내가 오히려 나를 밟고 일어서 뭐 그거가 나아가더라도 기뻐해요. 누군지를 아니까, 그 가치를 아니까요. 저는 내보다가 더 잘 돼야 될 가치를 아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랑은 가치를 알 때에 진정한 사랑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우리 모두는요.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 볼 때에 누구보다 해야 돼요? 주님 보듯 해야 돼요. 주님 보듯. 그 가치를 알 때에 우리는 그 사람을 존중할 수밖에 없어요. 존중할 수밖에 없어요. 어느 누구도 무시할 수 없어요. 누군가를 내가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그를 조롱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을 그렇게 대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작품을 아주 우습게 여기는 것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품을 비난하는 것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도 비난해서는 안 돼요. 그 다음에 뭡니까? 사랑은 이제 인내와 열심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사랑은 인내와 열심으로. 사랑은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부지런하고 게으르지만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데 환난 중에 참고 기도하며 항상 힘쓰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랑은 열심을 가지고 주를 섬기는데, 주를 섬기는 이 자세가, 주를 섬기는 게 주님이 지금 현재 내 눈에 당장 안 보이잖아요. 주님이 안 보이는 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눈에 보이는 이 형제를 주님으로 여기고 해야 된다는 거. 그 주님 섬기듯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께 하듯 하라는 거예요. 이건 마지막 날에 우리가 판단받을 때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잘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어요. 내가 목마르고 내가 배고프고 내가 궁핍했을 때에 너가 나를 돌봤다. 저는 기억이 없는데요. 너 형제 중에서 그랬던 사람 했던 거, 그게 바로 나한테 한 거다. 너 내가 목마르고 내가 배고프고 내가 궁핍해 돌보지 않았다. 주님이 그랬다면 당연히 내가 그럴 사람이 아닙니다. 저 알잖아요. 너 누구 사람들에게, 너 이웃에게, 형제에게 그렇지 않았다. 그게 바로 나한테 안 한 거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바로 주께 하듯 우리가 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참아야 돼요. 사랑은 참아야 돼요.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에서 사랑을 정의하면서 사랑은 오래 참고로 출발해가지고 모든 것을 견디니라 마무리합니다. 처음부터 끝도 사랑은 참음에서 시작하죠. 참음으로 마무리합니다. 사람에 대해서 참아야 됩니다. 환경에 대해서 견뎌야 됩니다. 이게 진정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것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랑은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사랑은 손으로 섬기고 입으로 축복하는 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은요.
사랑은 우리가 말로만 해도 대단한 사람이에요. 말로만 해도요. 말마저도 표현 안 하는 게 문제예요. 말로만 해도 대단한 사람인데 성경은 거기에 멈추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야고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형제들아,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은 말로만 해도 대단하다고 하는데 너희들의 사랑은 그 정도 수준에 멈춰서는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행함과 진실함을 하라는 겁니다. 행함을 하라는 겁니다. 홀 벗을 때 내 있는 거 두 개 있으면 하나 벗어주라는 거예요. 내가 그에게 나가서 말로만 배고픈 사람한테 나는 먹을 것이 풍성하겠는데, 아, 배부르게 살면 좋겠어요. 아, 막 추워가 떨고 있는 사람한테 자기는 옷 두 벌이나 있으면서 상대는 떨고 있는데, 아, 따뜻하면 좋겠네요. 아, 정말 추워 보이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 세상은 요 정도 말만 해도요 참 괜찮다고 그래요. 성경은 이걸 벗어주라는 거예요. 벗어주라는 거예요. 말로만 하는 수준에서 멈추지 말고 행함으로 나가라는 겁니다. 손으로 실천하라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은 행동이라는 것이죠. 사랑은 그냥 단순히 우리가 그냥 세상에서 남들에게 아, 참 저 사람 사랑이 많은 사람이다 이런 말 정도 듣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사랑은 하나님 앞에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 예배의 정신이에요. 삶의 예배 정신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려 그러면 삶의 예배가 무너지지 않아야 됩니다. 삶의 예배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삶의 예배의 모든 바탕은 사랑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동력은 사랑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꽃은 사랑으로 나타납니다. 이 모든 삶의 예배가 정말 제대로 드리기 위해서는 이 사랑 안에서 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도할 때 삶의 예배가 사랑의 열매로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에 말로만 사랑하지 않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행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세 번째는 우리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선교 현장에는 여러 가지 어렵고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참 많고 감동스러운 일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늘 항상 정말 긴장감이 감도는 그러한 곳입니다. 우리가 기도가 늘 항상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선교지를 위해서 늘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 우리 먼저 우리 교회 파송 협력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기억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서 이 새벽에 부족한 종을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